조선시대 암소의 젖을 짜는 내의원 의관들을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그들이 짜낸 우유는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조선 왕궁의 아침 해가 떠오르면 의관들이 짜낸 우유는 왕의 밥상에 대령됩니다. 타락죽이란 이름으로 말이죠. 궁중 내의원에서 왕께 진상했다는 타락죽의 기록은 동국세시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타락죽은 주로 왕의 몸이 허할 때나 아플 때 내의원에서 보양식으로 쑤어 올렸던 음식입니다. 타락이라 불렸던 우유를 곱게 갈아 볶은 쌀가루와 함께 넣어 죽으로 끓여낸 것입니다. 26대 왕 고종은 타락죽을 매우 좋아해 우유를 제때 준비하지 못한 관리를 크게 벌하려 했다는 기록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타락죽은 아침 수라상에 들기 전 왕의 속을 편안하게 해주었던 음식입니다. 동의보감에서는 타락죽을 신장과 폐를 튼튼하게 해주는 보양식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선의 왕들, 그들의 밥상엔 늘 최고의 음식들만 올랐을 것 같은데요. 왕의 건강을 위해 차려진 음식들은 타락죽 외에도 또 무엇이 있었을까요? 조선을 다스렸던 왕의 밥상을 만나봅니다. 조선 왕들의 어진을 맞이할 수 있는 박물관이 있다 하여 전주를 찾아왔습니다. 519년 동안 조선을 이끌었던 27명의 왕을 마주하는 순간입니다.
다른 외모만큼이나 식성도 다 달랐을 조선의 왕들. 그들에겐 어떤 수라상이 차려졌을까요? 기본적으로 왕이 드시는 수라상은 세 개의 상으로 구성됩니다. 왕 앞에 차려지는 대원반에는 12첩 반상을 기본 차림으로 합니다. 그리고 그 곁에 차려진 겹반에는 기미상궁이 앉아 왕의 식사를 돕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참기름과 계란, 각색 채소가 놓여진 책상반이 차려지고 그 옆에는 항상 전골을 준비해 두 명의 상궁이 왕의 수라를 돕도록 했습니다. 왕이 드시는 밥은 흰쌀밥과 팥물로 지은 홍반 두 가지가 올라 직접 골라 드셨다고 합니다. 수라상에 오르는 찬물은 12가지 정도로 다양하다 보니 왕은 두 벌의 수저를 사용해 다양한 반찬을 드셨다고 합니다. 왕에게 차려지는 밥상은 하루 총 5번. 아침과 저녁 수라상 외에도 3번의 상이 더 차려졌습니다. 수라상에 오르는 음식들을 직접 보기 위해 궁중 음식 전문가를 찾았습니다. 제일 먼저 선보여진 요리는 어린 돼지고기를 넣은 찜 요리입니다. 네, 지금 이 상태로 봐서 찜만 했다기보다는 뭔가 좀 구운 듯한 느낌이 나거든요.
이제 돼지고기를 삶아서 참기름에다가 한번 이렇게 익혀요. 이렇게 둘러가면서 그러면은 돼지고기가 가지고 있는 기름이 쏙 빠져요.
네. 미리 복분자와 청주, 설탕 등으로 만든 양념에 물을 자작하게 붓고 연자육을 넣어 끓입니다.
배추 먼저 넣고요.
그리고 인삼과 두부, 갖은 견과류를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
이제 닭만 내줘야 돼.
또 이제 갖은 견과류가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견과류의 고소한 맛 같이 어우러져서 이 돼지고기가 느끼함이 하나도 없어요.
예. 인삼의 향하고 대추의 향하고 이제 또 졸여지면서 복분자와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고기 냄새가 더 없어진다는 말씀이시죠?
그러죠. 그러죠. 자,
연제육찜과 같은 고기 음식을 특별히 좋아했던 왕이 있습니다. 바로 세종입니다. 고기가 없으면 수라를 들지 못했을 정도로 세종은 육식을 즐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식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딱 들어가니까 그냥 보양식으로 그냥 느낌이 확 바뀌는데요.
이렇게. 그러죠.
예, 예. 왕의 수라상에 올랐던 연제육찜입니다. 세종의 식성을 누구보다 잘 알았던 아버지 태종은 이와 관련해 특별한 지시까지 해둡니다.
고기를 워낙 좋아하셔서 그래서 굉장히 좀 비만이셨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세자 시절에 굉장히 짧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태종이 이제 그 왕으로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하자면 공부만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말하자면 식사를 거르는 일이 많더라. 근데 특히 이 세종 같은 경우에는 고기가 없으면 밥을 못 먹는 사람이다. 그러다 보니까 고기 반찬이 좀 떨어지면은 또 그 때문에도 안 먹고 그러는 것 같은데 건강에 해치니까 고기 반찬 같은 거 꼭 항상 준비해 놓고 있어라 이렇게 지시까지 했다고 그렇습니다.
세종의 수라상에는 고기가 자주 올랐던 반면 영조의 수라상은 반찬 가짓수부터 확연히 달랐습니다. 영조는 나라에 어려운 일이 일어날 때마다 백성에게 모범을 보이기 위해 음식 가짓수를 줄이는 감선을 명했던 것입니다. 식단도 채식을 위주로 했습니다. 예전에 임금님들께서는 이게 요즘 사람들은 굉장히 입맛이 강해졌잖아요.
예.
양념들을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좀 재료에 좀 순수한 맛에 좀 많이 좀 그런 식으로 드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양념을 많이 안 쓰시고.
옛날에는 많이 안 썼어요. 그리고 이제 강한 향신 마늘이라든가 생강 그런 것은 직접적으로는 잘 안 썼어요.
네. 잘 안 드시고.
직접적으로 지금 요즘은 이것은 살살 털어주면서 붙여주는 거예요. 이걸 이제 쓱쓱 비비잖아요. 그러면 이 야채가 숨이 죽는다고 그러죠.
네.
그래서 이렇게. 자,
아니, 어차피 이렇게 간들은 별로 안 하고 그냥 봤을 때는 그냥 그 원재료들 같은데 어느 한쪽에 치우침 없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냥 이거 하나라도 완벽한 음식인 것 같은 느낌.
그죠.
그렇군요. 그래서 오래 사셨나 봐요.
네, 제일로 장수하신 분이죠?
아, 제일로 장수하시고 뭐 고기보다는 이런 채식
예, 채식 위주로.
채식 위주로 하셔가지고
그리고 또 인삼도 좋아하셨다고 그래요.
인삼도 좋아하시고요.
예.
탕평채를 보니까요, 영조 임금님 생각이 나는데, 제가 안 그래도 여기 오기 전에 그 조선의 임금님들을 뵙고 왔어요.
예. 예. 예, 잘하셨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뵙고 왔는데 오늘이 이제 왕의 밥상이잖아요. 탕평채를 영조의 음식이라고 여기는 데는 한 가지 전해져 내려오는 설화 때문입니다.
색색가지 나무를 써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이 여러 색깔을 가진 당파가 이제 화합을 해가지고 하나의 훌륭한 맛을 만들었으니까 이런 것처럼 이제 당시 이제 붕당이 심했는데 여러 당파들이 서로 싸울 것이 아니라 서로 화합하면 좋지 않겠느냐, 그런 교훈을 주기 위해서 영조가 만들어서 이제 신하들한테 내리면서 함께 먹었다, 그런 설화가 있습니다.
영조를 83세까지 장수하게 한 것은 감선을 통한 소식, 채식 위주의 식단 외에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영조가 평소 인삼을 즐겨 드셨던 것이 쇠하지 않을 수 있었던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음식으로 영조가 장수를 누렸듯이 왕들은 음식으로 병을 고치는 식치를 행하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인 음식이 오골계입니다. 조선시대에는 몸을 다스리는 음식으로 검은색을 띤 콩과 깨, 오골계를 권하는데요. 오골계는 조선시대만 해도 궁중에서만 쓰였던 약용 음식으로 그 보양 효과가 뛰어났다고 합니다.
이 오골계 속에다가 검정 콩, 검정 깨를 넣어서 이렇게 이제 백숙을 만들면 훨씬 더 영양이 높다고 그래요.
예.
깨를
불려놓은 콩하고요.
불려놓은 콩 녹두를 먹으면 더 맛있더라고요.
오골계 안에 인삼과 각종 한약재를 넣고 사골 육수와 물은 1대3의 비율로 준비합니다. 여기에 검은 콩과 깨, 한약재를 가득 품은 오골계를 넣고 충분히 끓여줍니다. 그리고 국물에 깊은 맛을 더해줄 양파와 대파도 썰어 넣습니다.
재작년인가 그때 그 색깔에 대해서 이제 블랙 푸드가 유행한 적이 있잖아요. 근데 선생님께서 아까 이제 말씀하신 대로 저희는 예전부터 <laughs> 검은 음식을 오골계도 이제 즐겨 먹고 검은 음식에 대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 재료들도 많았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참 조상님들의 지혜가 대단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예, 맞아요.
예. 숙종이 즐겨 드셨던 보양식으로도 유명한 오골계탕입니다. 오골계의 효능은 허준의 동의보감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의 건강과 식성을 생각한 수라상이 제 앞에 화려하게 차려졌습니다. 선생님, 드디어 제가 임금님만 받는다는 그 수라상을 받았는데요.
네. 네.
되게 막 형형색색 이쁜 음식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먹기 전에 근데 뭘부터 어떻게 먹어야 되고 어떤 그 임금님들도 어떤 그런 식사 예절이라는 게 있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좀 앙증맞은 그릇 같은 것도 있고 해서 좀 그런 것들을 좀 알아야 마음 편하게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양증맞은 이렇게 예쁜 그릇은 토악그릇이라 해가지고 임금님이 이제 식사를 하시면서 수라를 드시면서 가시라든가 이렇게 삼키기 어려운 그런 것을 이 그릇에다 담으셨어요.
네.
그리고 이제 바로 또 이렇게 덮고 드셔봐.
와. 보기에도 참 멋스러운 왕의 수라상은 그 맛도 일품입니다. 왕이 즐겨 드셨던 음식들을 지금도 맛볼 수 있다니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돼지고기의 환상적인 그런 양념과 여러 가지 그런 견과류, 인삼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맛있네요.
네.
시간은 흘러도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음식은 그대로인 듯합니다. 조선의 왕이 살았던 경복궁을 찾았습니다. 이제는 그 흔적만이 남아 관광객들의 발길을 모으고 있지만 100여 년 전만 해도 조선의 왕은 여기 있었습니다. 아침이면 이곳에서 눈을 떠 수라상을 받으셨고 캄캄한 저녁이면 대신들과 함께 술도 한 잔 드셨겠지요.
왕의 주안상을 찾아 발걸음을 재촉해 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전을 지금 붙이고 계시는데 이게 지금 어디 올라가는 건가요?
임금님 주안상에 올라갈 삼색전을 붙이고 있어요.
주안상에 놓는 음식은 맛도 중요하지만 왕께 올려지는 음식이기에 보기에도 좋아야 했습니다. 또한 왕의 손님을 대접하는 자리가 되기도 했기에 작은 것에도 색과 맛의 조화까지 고려했습니다.
저희들은 보통 그 생선을 쓸 때 전을 붙일 때 동태로 붙이는데
궁에서는 동태는 안 했고요. 민어와 도미하고 요거는 표고인데 여기에 소고기가 지금 들어갔어요. 나는 얘를 이렇게 복판에 뭐냐면 도미전이에요.
도미.
네.
네.
귀한 손님을 대접하는 자리에 어울리는 아름다운 빛깔의 삼색전입니다.
담그지 않으면 얘가
주안상에 오를 두 번째 음식은 도미찜입니다.
아, 그리고 칼집을 넣어서 거기다 또 이제 고명?
네, 고명을 올려야 되니까.
아, 또 고명이 올라가는 거죠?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넣어야 돼요. 요. 그래갖고 소금물에 얘를 껍데기를 다 친 다음에 여기 껍데기 이걸 친 다음에 얘를 소금물에 담거나야지 살 육질이 좀 예, 단단해져서 그래서 이제 여기다 찌는 거예요.
단단해지.
찌고 덮으시고.
아, 지금 불을 뭐 그렇게 세지가 않으니까 한 20분 정도면 되겠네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얘를 찌면은 얘는 담백하고 단맛이 나요.
고기에서
예. 그래서 이게 물을 끓이는 이유는 이게 그냥 물을 안 끓이고 올리면은 얘가 맛있는 국물이 다 밑으로 빠져요.
다 빠지니까.
그렇기 때문에 물이 끓을 때 올리면은 맛있는 거는 오므라들고 맛없는 거는 다 빠져요.
빠지고.
예.
음식 맛의 반은 기다림이라고 합니다.
궁에서는 격이시 먹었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 주안상도 진짜 옛날에 평민이 생각도 못했던 그런 음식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제일 좋은 것만 다 공수해다가 음식을 만들어서 임금님한테 드렸으니까. 와, 잘 됐다.
묵묵히 기다린 보람이 느껴지네요.
살짝 네, 위에만 떠가지고
도미는 맛이 머리에 있다는 어두일미의 대표적인 생선으로 기름기가 적고 담백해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술이 오르는 자리에는 도미찜이 자주 올랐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냥 막 뜯어 먹고 싶은 욕구가 막 생긴.
네.
저 가셔가지고 그러면은 식혀서 식힌 다음에 이게
네. 식힌 다음에 이제 가지 오방색을 올려놔야 돼요. 네.
고명으로 올릴 당근과 계란치단, 미나리 등을 데쳐주는데요. 궁중 음식에 사용되는 오색 고명을 잘 만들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음식의 어떤 그런 걸 많이 드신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잘, 예, 이렇게 잘 했는데 이렇게 붙여야 돼.
옆에서 지금 열심히 정말 다듬어 주시고 계시는 분이 그 수많은 그 제자분들 중에 가장 아끼시는 애제자?
예. 예.
<laughs>
예전부터 배우고 싶었는데 이제 2년 정도 저는 예.
아, 2년 정도 지금 모시고 계시는
오방색 고명은 음식의 모양이나 빛깔을 돋보이게도 하지만 음양오행의 복을 비는 선조들의 마음도 담겨져 있습니다. 왕의 주안상에 올랐던 도미찜입니다. 주안상에 빠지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한과입니다.
만들고 있는 게 이게 지금 생강.
생강난이에요.
네.
이거는 하기가 손이 많이 가야 돼요. 생강을 까서 갈아가지고 강판에 갈아서 저기 짜가지고 이렇게 앙금을 낮춘 다음에 그 건더기를 칼로 곱게 다져서 약간 섞어가지고 꿀에다 개갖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갖고 살살살살살살 살짝.
대추도 꿀에 버무려내 원래 모양대로 잘 빚어낸 뒤 고물과 잣으로 겉을 장식합니다. 대추와 밤, 생강으로 만든 한과를 조화롭게 담아낸 삼색란입니다. 술이 오가는 주안상의 꽃은 아무래도 신선로가 아닐까 싶습니다. 동국 쇄시기에는 신선로를 입이 즐거운 탕이라 하여 열구자탕이라고도 기록했습니다.
참.
네. 곱창은 이 속에 있는 거 맛있는 게 빠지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살살 이렇게 요 채끝이 이렇게 살살.
신선로 틀에 맞게 모든 재료들을 썰어준 뒤 20가지가 넘는 재료들을 아래부터 차근차근 쌓아 올립니다.
마지막에 육수를 붓고 오래도록 따뜻한 국물 맛을 느낄 수 있도록 숯도 넣어줍니다. 신선로는 재료를 담는데도 순서가 있습니다. 제일 밑에는 고기와 생선을, 중간에는 해산물과 표고버섯 등을, 그리고 제일 위에는 다양한 견과류와 고기 완자 등을 올립니다. 주안상의 꽃 신선로입니다. 주안상은 주로 어떤 자리에 차려졌던 걸까요?
가볍게 서로 이제 신하와 왕이 좀 어떻게 보면 허리띠 풀르고 좀 그렇게 마주 앉아서 정담을 나누는 자리였을 것이고, 그렇지 않고 학문을 논한다거나 또는 이제 정치적인 문제를 조금 술이 조금 들어간 상태에서 얘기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수도 있었겠죠.
조선의 왕을 생각하며 술 한 잔을 채웠습니다.
아, 선생님, 제가 이렇게 주안상을 딱 받고 이건 좀 뭔가 화려한 것 같지만 좀 소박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이렇게 선생님께서 차려주신 주안상에 이 술 한 잔을 곁들여서 제가 이 조선의 임금님이 어떤 기분으로 이 주안상을 받으셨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속을 달래주는 국물 요리와 한 입에 먹기 쉬운 음식들로 차려진 주안상은 먹는 이를 배려한 상차림이었습니다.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제철송이를 먹어서 그런지 여러 가지 향하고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입안에 그냥 향이 가시질 않네요.
대신들이랑 여럿이 이거를 드시면서 이제 좋은 음식을 대접하면서 이 나라 살림을 잘 하라고 이제 신하들에게 내리는 주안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잘 하라고.
때로는 홀로, 때로는 신하들과 함께 술잔을 기울였을 조선의 왕. 그렇게 왕의 밤은 깊어갑니다. 조선을 다스렸던 왕들을 다시금 떠올려 봅니다. 식사할 때도 늦은 밤 술잔을 기울일 때에도 조선의 왕은 늘 백성과 신하를 생각했습니다. 왕의 수라상도 조선의 왕을 닮아 있습니다. 화려해 보이지만 먹는 이를 생각한 밥상. 그래서 왕의 밥상인가 봅니다.